것 같아요. 네. 한동훈 장관은 왜 저희의 취재를 계속해서 스토킹이라고 하고 이렇게 불편해하면서 입막음을 하려고 하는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제도 한 추적 보도를 한 것들을 보도했죠. 한 백석예술대에서 대통령 관저로 이제 소나무 분재 한 1,000만 원가량 하는 그 소나무 분재를 싣고 갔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적해서 그 차량이 탑차, 그 학교의 로고까지 스티커를 붙여서 가린 그 차량이 들어가는 모습까지 저희가 이제 추적해서 그걸 보도했는데요. 이런 것들은 탐사 보도에서 많이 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법무부 장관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본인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 불편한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불편해하시고 이것들을 고소고발로 입막음하려고 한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그리고 언론 자유가 어떻게 지켜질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입니다. 오늘 말씀하셨다시피 저희가 뭐 이렇게 숨기거나 보태고 할 게 없기 때문에 있는 사실 그대로 다 이렇게 진술을 하고 조사를 잘 갖고 올 거고요. 네, 당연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입막음료 그리고 그런 고소고발이기 때문에 저희에 대해서 수사기관들도 얘기를 들으면서 잘 이해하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기 뭐 금융범죄, 마약범죄, 강력범죄 <laughs> 되게 무시무시한 범죄들인데 저희가 이런 범죄를 하면서 살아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왜 서 있어야 하는지도 사실 의문인데요. 네, 지켜봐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잘 받고 오겠습니다. 네.
잘했네.